아침 출근 중입니다. 네, 어, 동료와 함께 출근 중인데요. 왕복 이 차로 도로입니다. 이 차로 도로에서 커브길이에요.
어, 어, 어.
카캐리어.
네. 어, 어, 어떡해, 어떡해요. 와, 와.
우와!
아니, 저렇게, 와.
야, 어, 어이씨. 어, 어,
야, 깜짝이야. 와.
어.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laughs> 내 차 다 긁혔어. 아, 근데 여기서 아니 그거 보고 얼마나 더, 더 빨리 가겠다고.
네. 아니, 어머, 세상에나.
방법이 없죠. 도망가는 수밖에 없죠.
진짜.
여기 여기 바로 턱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쪽에 박은 거죠?
아이고, 예.
아, 이렇게 될 때는, 야, 그러니까 방법이 없죠.
방법이 없지. 예. 출근길 중앙선을 침범해서 오는 차를 피하려고 갓길에 있는 턱을 부딪혔습니다. 그리고 밑에 다 망가졌어요.
음,
아, 번호판, 번호판이 명확치는 않지만은, 어유, 저 뭐 이렇게 찾으려고 그러면 찾을 수 있죠.
그럼 이럴 때는, 예, 음,
씨씨티비 찾는다든가.
그렇죠.
근데 일주일이 지나도록 연락 저 못 찾고 있대요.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근데 경찰은 부딪히지 않았네.
아, 네. 어머머.
직접적인 접촉이 없어서 저 차가 가해 차량은 아니야. 너 단독 사고야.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정, 정말 억울하네요. 안 그러면, 안 그러면 박았어야 써야 되는 거잖아요.
억울한.
그죠? 아니, 저, 저 차를 박았어야지 해결이 될 텐데.
<laughs> 박았으면 몇 대 몇이에요?
박았으면 나는 정상적으로 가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백 퍼센트 아닌가요?
백 대 빵, 백 대 빵.
맞죠? 백 대 빵이에요.
네, 부디, 부딪혔을 때 백 대 빵은 겨우 피한 것도 백 대 빵이에요.
네.
네.
네. 와.
아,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아! 경찰에서 저를 피해자, 상대차를 가해자로 해서 검찰에 송치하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예. 이게 지난 시월 이십육일이거든요. 시월 이십육일 날 있었던 거고, 제가 그래서 뭐라고요?
네. 음, 음,
이게, 이게 비접촉이라서 나한테 잘못이 없다고요? 그래서 말도 안 돼!
음, 음.
백 대 빵이지! 저차 중앙선침범으로 저, 저 차 처벌해야지!
그러니까, 아, 역시.
방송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방송 나간 다음에 이렇게, 네, 경찰에서는 저를 피해자 상대 차량을 가해자로 해서 검찰에 송치하겠다고 합니다.
야, 역시, 아니, 그래서. 아, 너무 다행이네요.
처음에 저, 저한테 비접촉사고라서 그 차는 관계없어 그랬던 조사관님과 지금 조사관이 다르대요.
네.
다른 조사관이래요. 경찰에서 회의 결과, 어, 회의 결과, 아, 저 차 때문이야.
와. 네. 음, 음.
이걸 회의를 해야 되나?
아, 그러니까 이게 상식을 우리가, 그러니까.
어? 아니, 이걸 회의를 해야 돼? 이런, 이거.
아니, 근데 진짜 이게 한문철 TV 만세네요.
자, 어.
야, 아니, 그럼요.
아니, 상식이지, 저거는. 그래서 경찰도 지금은 사고 처리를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삭제 가능, 삭제 부탁드립니다.
와.
삭제를 해야 돼, 말아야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그 지난번에 택도 안 되는 소리 했던 거.
저런 거는.
그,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네네.
아, 아, 처음에는 당황하고 막막했었는데 정말 도움, 도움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음, 음.
예.
와, 진짜.
그래서 제가 처음 조사관은 비접촉이기에 블박차 단독 사고라고 했다가 나중에 조사관들 회의한 끝에 다른 조사관이 중앙선 침범 사고로 처리해서 검찰에 송치한다고 그러나요?
네. 음, 음,
질문자가 왜 단독 사고를 따져서 회의하게 된 건가요? 경찰 자체적으로 회의한 건가요?
음,
한문철 TV 라이브 방송 이전에 중앙선 침범 사고로 처리하겠다 한 건가요?
음,
질문자와 동승자는 다쳤나요?
음, 음,
예. 근데 답이 없어. 그래서 아유, 경찰에서 뒤늦게나마 제대로 처리해주고 있다고 오늘 오후에 다시 한번 방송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음, 음.
근데 지금은 무슨 색깔이에요, 저 차가?
아까 저기는, 예.
회색. 회색이고 예, 이 색깔이죠.
근데 아까, 네네. 회색에?
그거, 그걸 뭐라 그래? 그 데자뷰?
네, 데자뷰.
어, 데자뷰 뜻이?
네네. 뭐,
어디서 본 듯한?
그렇죠.
어, 데자뷰.
네.
오늘, 오늘은 데자뷰입니다. 네, 어떤 데자뷰일까요?
음.
왕복 이 차로 도로 하겠습니다.
아, 빨리 달리네요, 뭔가.
어?
오, 오, 야,
아, 야, 여기.
야, 야.
아까는 트럭 대 트럭이었는데 버스 대 트럭이야, 그죠?
네네.
이제 색깔이 달라졌어요. 아까는 그레이인데 지금은 노란색.
그렇죠. 지금 옐, 옐로우. 그래서, 네.
아까 부딪힌 데 여기야, 위에, 그죠? 아까는, 아까는 차가 좀 더 가서 부딪혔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 미리 보여서 그래서 멈추, 안 부딪히고 멈출 수 있었어.
빨리 피했다. 아, 그래서 이게, 이게 지금 컬러 중요한 것 같아요.
이야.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아니, 지난 시월 이십육일 날 그 직장 동료래요.
예. 음, 네.
이, 이분하고 시월 이십육일 날 직장 동료가 어, 여기서 저 카캐리어 때문에 그래서 저기 부딪히는 그런 사고 있었는데, 그래서 한문철 티비에도 지난번에 방송됐다고 들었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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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똑같은 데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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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아, 똑같은 데서.
어, 똑같은데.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삼십삼 분.
아,
아까는 몇 분이었을까요? 아까 거는 여덟 시 십구 분이네.
아, 비슷한 시간이네요.
여덟 시 십구 분. 그게 뭐 출근 시간에.
예.
어, 출근 시간에 여기서, 야, 야, 여기는 지금 여기니까, 그죠?
아, 죽음의 거긴가? 예, 예, 예.
여기니까, 아, 아이고.
아,
그래서 제가 그 동네에 뭐 자동차 회사가 있나?
아, 네.
여기 서산이거든요.
예, 예.
서산에 이 동네 여기에 서산이나 당진에 그 자동차 공장이 있나 했더니 사고 지점 근처에 현대 트랜시스 공장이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예, 네. 이야, 저거는, 네네.
그래서 아니 뭐 현대랑은 상관없어요.
음, 음, 음.
저 카캐리어가 문제죠.
그렇죠.
카캐리어.
그렇죠.
아니 그 그거 이 커브길에서 그 큰 차가 똑같은, 제발 좀 그러지 말라고 저러다 진짜 어 이거요.
그러니까요. 음,
진짜 블박차 좀 더 빨랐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엄청나네요.
여기서 다시 한번 볼까요?
음.
자, 아까 거랑 똑같아. 아까도 트럭 한 대 지나갔잖아요.
그러니까요. 야, 이거 생명을 지켜야지 저렇게 조금 더 빨리 가겠다고. 와, 저 큰 트럭을, <gasps> 큰 차로.
자,
우와.
만약에 블박차 속도 좀 더 빨랐으면 그러면 사망사고로 이어지죠.
그렇죠. 그러면 또 난리 난 거죠.
예.
맞습니다.
아니 그거, 그거 몇, 몇 초 더 빨리 가자고.
자,
예. 뭐 몇 분 더 빨리 가자고.
아, 생명을 그냥 저기 생명의 그 저기를 하는 거는 거죠.
하여튼 요 서산에 여기 카캐리어 분들이요.
네. 음, 음.
그러지 마세요.
맞습니다.
<laughs> 그러지 마세요.
아니, 진짜, 진짜 그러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예.
진짜.
큰일 납니다. 예.
야.
운전자는 물론 일상생활에서의 다양한 보장까지 한 번 해결해주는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 지금 소개합니다. 변호사님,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
어, 보름씨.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
변호사 비용이요.
네, 사고 나서 경찰서 조사받으면 어, 무섭잖아요.
네.
불안하고. 예전에 운전자 보험은 처음에는 변호사 선임비를 대주지 않았고요. 나중에 법원에 기소된 다음부터 대줬어요.
아,
하지만 그 변호사 선임비 언제부터 필요할까요?
처음부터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 그런데 그 변호사 선임비는 우선 내 돈으로 변호사를 선임하고 영수증을 받아서 보험사에 갖다 줘야 돈을 내줘요.
돈이 없으면요?
그렇죠. 그래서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
아, 변호사님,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하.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 보름씨, 로드킬 사고 많이 보셨죠?
네, 이럴 때는 어떻게 보상받아요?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로드킬 사고뿐만이 아니라 낙하물 사고에 대해서도 특약으로 보장해드립니다.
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
그럼요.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 제대로 만들어야죠.
운전자는 물론 일상생활에서의 다양한 보장까지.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 일육사사 공공칠공.
일육사사 공공칠빵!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